거야, 프라, 이 집?
어? 잠시만.
살짝 오바인 감이 있지 않나.
이 계단을 올라가면 되긴 하는데, 그 쉽지가 않아.
오픈이 앞에 사람.
하나 정리했어요.
하나 컷. 둘 다 컷.
오.
더블, 와, 더블 캔 신속행이네, 진짜.
Double kill.
꿀맛인데?
앞에 집 뚫까, 형?
Triple kill.
살짝 빡세지 않네.
Quadra kill.
캔디볼. 아, 아. 어디 사람 존나 많이 오네. 싸가지고.
Triple kill.
네, 그거잖아. 감자머리
Quadra kill.
그래?
하트클릭 그거 아니?
야, 템 개 많아.
뭐?
어딘데?
바로 좀 먹을 사람?
어디? PPA 타?
아니, 이거, <laughs> 버릴까? 버릴까?
어딘데? 좌표 말할래?
Double kill.
집에 좀 살아.
Triple kill. Quadra kill.
다 잡았는데?
어,
Pentakill.
펜타킬 했어요.
어딘데, 어딘데?
아, 그 아까 그 집 쪽. 근데 계속 오는데?
존나 째지, 걔 아님. 바로 빼고.
아, 나 렉 걸렸어.
아, 총알이 없정.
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
죽었어? 와, 야, 붙었다. 하나 컷.
나이스. 와, 템 좀 먹을래요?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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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프리네. 아, 이거 템 좀 다 먹어줄래요?
탱 깝참. 지금 저 바뀌는 거 먹었어,
이거 천천히, 그러니까 천천히, 천천히 템 버리고, 버리고.
야, 여기 들어온다.
어, 해볼게. 맞네.
나
적에게 당했습니다.
님 맞네. 따이다, 따이.
저. 스킨 아닌데?